아, 제가 오늘 작정하고 왔습니다. 국정감사 방해하러 들어오셨죠?
저는 이 보면서 일단 이 입장문이 어디를 통해서 나왔느냐도 웃겨요.
아.
나경원 의원실에 제출한 서면 답변서예요.
맞아요. 맞습니다.
이런 걸 왜 나경원 의원실에 제출해요? 왜? 니네 편이야?
어.
이걸 왜 나경원 의원실에 제출하냐고.
남편이 동종업계에 있잖아.
<laughs> 아, 그래서 사실은 남편이 동종업계에 있기 때문에 나경원 의원은 사실은 법사위에 있으면 안 돼요.
네.
자기가 거기가 그 대, 법원이 감사 대상이란 말이야. 일단 그렇고.
네.
그다음에 두 번째, 이거 왜 나경원 의원실에 내냐고. 나 그것도 이해가 안 가.
아, 네.
그것도 이해가 안 가요.
어.
나경원 의원 퇴장시키면 회의가 진지해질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기업으로 따지면 계열사 사장입니다. 남편이 계열사 사장인데 어떻게 국정감사에 들어옵니까? 이해충돌 아닙니까? 나와주세요.
천대엽 대법원 행정처장과 국민의힘 법사위원장이 어, 되게 다정하게 함께 뭔가 얘기한 듯한 느낌이 드는 어, 그런 사진이 찍혀서 좀 놀랐습니다. 천대엽 행정처장이 나경원 의원이 또 일어나서 어, 그리고 또 돌아다니고 있고요.
저는 지난번에 나경원 의원의 이해충돌 문제를 지속적으로 제기해왔습니다. 오늘도 제가 느끼는 것은 지금 남편의 인사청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법원장으로서의 인사에서 대법원장이 도움을 달라고 지금 대법원 국감을 계속 방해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해충돌이 있는 사람은 국정감사에 참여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정말 나경원 의원은 남편의 방탄, 남편 직장 방어에 가야지고요. 그다음에 다른 의원들은 나경원 의원 호응이니까 왜 똑같이 해요? 어디서 와서 지금 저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떠들면서 무슨 가짜뉴스니 허위니 자기 방어를 하고 앉아있습니까? 그러니까 법사위에서 나가야 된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법사위에서 나가야. 고소당하니까 또 저런 거 어? 피티 틀어놓고 자기 변명이나 하고 앉아있고. 부탁드립니다. 장관님, 다시는 저런 일 없게 해주십시오. 이상입니다. 오늘도 또 나경원 의원 추천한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나경원 의원은 법사위 위원 자격이 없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유체이탈 화법을 자꾸 하시잖아요. 무슨 민주당이 내란 공범이라고 얘기를 하진 않나. 갑자기 또 손현보 목사 구속 관련해가지고 종교 탄압까지 발언을 하셨어요. 저는 사실은 국민의힘은 해산이 맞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드립니다. 어, 나경원 의원 같은 사람은 절대 간사가 되지 못하도록 철저히 끝까지 막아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계엄을 알면서도 막지 못했다? 당시 계엄에 대한 의혹을 제기했을 때 국민의힘이 거품 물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가짜뉴스 퍼뜨리지 말라고 거품 물고 기를 쓰고 반대했습니다. 그랬던 사람들이 이제 와서 본인들이 집권 여당 아니었습니까? 막으면 자기들이 막아야지 누가 계엄을 막습니까? 말도 안 되는 궤변을 늘어놓고 나경원 의원 오늘도 와서 궤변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해충돌이 있기 때문에 법사위원이 돼서는 안 될 사람을 왜 용납합니까? 내보내야 합니다. 이 자리에 앉아 있으니까 이런 일이 반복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나경원 의원은 여기에 적극 동조하신 분으로 지금 의혹을 받고 있는 분이 어떻게 법사위원이 되고 어떻게 간사를 맡겠다라고 감히 얘기할 수 있습니까? 저는 이거 여야의 문제, 진보 보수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의힘도 이런 분을 간사로 추대하니까 자꾸 시민사회에서 정당 해산해야 된다는 얘기 나오는 거 아닙니까? 똑바로 추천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나경원 의원이 지금 여기 와서 간사 요청하신 게 개인적인 방탄 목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경원 의원 체크해 주십시오.
본인의 사법처리 이슈, 내란 동조 의혹자로서의 내란 척결을 방해하기 위해서 본인 남편 문제도 있지 않습니까?
조배숙 의원님 체크해 주십시오.
남편 김재호 판사, 정대택 씨 무고 명예죄로 예, 명예훼손 사건 구 개월 동안이나 공판 지연시키고 결과적으로 윤석열 장모 최은순 측에 시건별기 효과까지 발생한 게 아닙니까?
진우 의원님 체크해 주세요.
예? 도대체 피고인의 연기 신청 때문에 이런 일이 있었다고 주장하셨죠? 제가 알아봤습니다. 정대택 씨는 연기 신청한 바가 없습니다. 왜 거짓말까지 합니까? 재판 지연으로 사건은 윤남근 판사한테 넘어가고, 어? 윤 판사 배우자는 최은순 내연남 김충식과 금전거래까지 이어졌습니다. 저는 이 부분까지 제가 말할 때 좀 조용히 하세요.
송석준 의원님 체크해 주세요.
초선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선수 오래되신 분들이 좀 예의를 지키세요. 예의를.
마이크를 중단,
예의를 안 지키시니까 이렇게 매... 아,
마이크를 중단해 주세요.
너무가 아니고 사실입니다. 팩트에 기반해서 말씀드리는데 똑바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는 이런 인간이, 이런 사람이 국민을 대의한다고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간사까지 나오는 일은 절대로 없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야예요, 누가? 당신이 이리 오세요. 누구한테 와라 가라 해!